괴담수집소. <laughs> 빨간 벽지.
원하는 대학에 입학한 나는 새로운 자취방을 얻게 되었다. 원룸이었지만 깔끔한 방에 만족하고 지내던 어느 날 우연하게 벽에 뚫린 구멍을 발견하게 되었다. 구멍이 궁금했던 난 이게 뭐지 싶은 마음에 구멍 안을 들여다보았고 그 구멍은 옆방으로 이어져 있단 걸 알게 되었다. 옆방은 희한하게 새빨간 벽지로 온 방이 도배되어 있었다. 다음 날도 다다음 날도 구멍을 통해 본 방은 그저 빨간 도배지만 보일 뿐이었다. 대체 왜 빨간 벽지를 쓴 거지? 궁금했던 난 부동산 아저씨에게 옆집에 대해 물어봤고 아저씨는 이렇게 답하셨다.
아, 학생들 옆집 사람? 그 사람은 이사 온 지 꽤 오래된 사람이야. 남잔데, 아, 그 사람 특이한 게 눈이 다친 건지 어쩐 건지 눈알이 아주 새빨개. 피나는 것처럼 새빨갛다고.
남자가 뚫린 구멍을 통해 봤던 건 벽지가 아니라 새빨간 옆집 남자의 눈. 뚫린 구멍으로 옆집 남자는 매일 지켜보고 있던 것이다. 두꺼비 집.
출장이 잦은 직업은 피곤하다. 월요일부터 나는 출장을 가야 한다. 시간이 조금 남아서 폰으로 게임을 하려고 충전기를 꽂다 문득 생각났다. 아, 사람이 오래 집을 비울 때는 차단기를 내려놓고 가면 전기가 절약된다고 그러던데 이참에 해볼까? 어디선가 들은 이야기가 생각났고 그대로 실천하기로 했다. 출장을 떠나면서 나는 집에 두꺼비 집을 찾아 차단기를 내리고 집을 나섰다. 며칠이 지나고 집에 들어온 나는 현관문에 들어서자마자 두꺼비 집을 열고 차단기를 올렸다. 바쁘게 움직인 탓인지 목이 말라 그대로 냉장고로 향했고 냉장고에서 시원한 음료를 꺼내 마셨다. 캬, 역시 집이 최고다. 기분이 좋아진 나는 옷을 아무렇게 벗어던지고는 티비를 켜고 소파에 드러누웠다.
차단기를 올리자마자 음료가 시원해질 일은 없다. 고로 남자가 집을 비운 사이 누군가 집에 들어와 차단기를 올리고 생활한 것.
새 엄마.
나에겐 새엄마가 있다. 새엄마는 규칙을 정해놓고 그것을 어길 때마다 내게 심한 벌을 주셨다. 물론 어린 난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규칙이 너무 엄격했으니까. 어느 날 규칙 하나를 어기게 되었다. 나는 그날 벌을 받고 반성문을 썼다. 반성문을 쓰던 나를 보고 새엄마는 이렇게 말했다.
너 글씨 좀 똑바로 써. 안 되겠어. 벌 하나 더 받아야 돼.
그렇게 그날 난 또 하나의 벌을 받았다. 얼마 뒤 난 또 다른 규칙을 어겼고 그날도 반성문을 쓰는 벌을 받았다.
너 글씨 똑바로 쓰라고 했지?
왼손으로 글씨를 쓰는 게 너무 어려워요.
며칠 뒤 새엄마의 팍팍한 규칙을 지키지 못해 난 또 벌을 받게 되었다. 새엄마가 또 비슷한 말로 나를 혼냈다.
내 말이 우습니? 글씨 똑바로 못 써? 혼나고 싶니?
나는 반성문을 쓰느라 대답할 수가 없었다.
처음 규칙을 어겼을 때 새엄마는 오른쪽 손을 잘랐다. 그래서 왼쪽으로 쓰는 것이 힘들다고 했고, 두 번째로 규칙을 어겼을 때는 왼쪽 손목을 잘라서 결국 입으로 쓰는 것. 연필을 입에 물고 쓰고 있었기 때문에 대답하지 못한 것이다.
장례식장.
사랑하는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할머니의 장례식장은 많은 조문객들로 붐볐고 할머니가 이 세상에 없다는 건 슬프지만 그래도 찾아준 많은 손님들을 보며 우리 할머니가 좋은 곳에 갔을 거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다. 할머니가 화장터로 옮겨지기 전날 밤 빈소는 조용했다. 더 이상 올 손님이 없는 건지 빈소에는 우리 가족과 친척들만 자리했다. 나는 빈소 입구에 널브러진 신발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한 젊은 여자가 우리 빈소 앞으로 다가오는 것이 느껴졌다. 그리곤 여자가 서럽게 우는 걸 보게 되었다. 할머니한테 이렇게 젊은 친구가 있었나? 누구지? 누구 손녀딸인 걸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아, 할머니 뵈러 오셨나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여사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표정이 어쩐지 차가워 보이기도 했다. 여자는 얼마간 날 바라보더니 작은 소리로 말했다.
뭐야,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네. 어디지?
무슨 말인가 싶어 멍해져 있는데 어느 순간 여자가 눈앞에서 사라졌다. 친척 동생이 다가와 무슨 일이냐 물었고 나는 아니야, 별일 아니야 라고 답했다. 올라가서 담배나 한 대 피우자는 동생을 따라 일 층 로비에 도착했고 흡연구역으로 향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빈소 안내를 해주는 전광판으로 시선이 향했다. 그곳엔 우리 할머니, 그리고 할머니와 같은 날 들어오신 육십 대 아저씨, 그리고 어딘가 익숙한 젊은 여자가 있었다. 그리고 전광판을 확인한 나는 등골이 싸늘해졌다.
여기가 아니네.
할머니 빈소에 찾아왔던 여자는 그날 같은 장례식장에 들어온 망자이다. 남자가 본 여자의 사진이 빈소 전광판에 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다.
지하도.
내가 하는 일은 야근이 잦았다. 그날도 야근을 하고 늦은 시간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언제나 지나다니던 지하도로 들어섰는데 앞에서 한 남자가 걸어오는 것이 보였다. 이 시간에 고문 옷이라니 괜히 무섭잖아 싶은 생각이 들었다. 남자가 가까워지자 남자의 행색이 눈에 들어왔는데 남자의 옷은 검붉은 얼룩들이 묻어 있었다. 꼭 피같이 보이는 얼룩. 아니, 그건 피가 분명했다. 그리고 남자는 술에 취한 듯 비틀거리기도 했다. 주변을 빠르게 둘러보아도 지하도 안에는 그 남자와 나만 존재했다. 나는 너무 무서웠지만 무서운 티를 내면 남자가 내게 해코지를 할까 싶어 태연하게 행동하기로 했다. 스스로 괜찮아, 괜찮을 거야 되뇌이면서 그대로 남자를 지나치기로 했다. 남자와 엇갈리는 순간 비릿한 피 비린내가 풍겨왔다. 다행히 남자는 아무 일 없이 나를 지나쳐갔다. 후, 괜히 쫄았네. 그렇게 안전하게 집에 도착하고 피곤했던 난 바로 잠에 들어버렸다. 다음 날 일어났을 때 여러 살인사건을 저지르고 잡히지 않았던 연쇄살인범이 검거됐다는 소식으로 뉴스도 세상도 시끄러웠다. 범인의 신상과 사진이 공개되었고 나는 너무 놀랐다. 내가 어제 지하도에서 마주쳤던 남자, 그 남자가 바로 연쇄살인범이었기 때문이다. 놀라움도 잠시, 그렇다면 어제 나와 마주쳤을 때 나를 왜 공격하지 않은 걸까? 하는 의문이 생겨났다. 궁금한 건 참지 못하는 성격이어서 어렵게 면회를 요청해 교도소에 있는 범인과 대면할 수 있었다. 아저씨, 그날 저 보셨죠? 내 말에 남자는
지하도에서? 기억나.
왜 저를 공격하지 않으셨죠? 그게 너무 궁금해요. 남자는 의아하다는 듯 나를 바라보다 답했다.
너는 다른 남자랑 같이 걷고 있었잖아. 난 혼자 있는 여자만 공격한다고. <laughs>
살인범은 당시 여자가 다른 사람과 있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쳤다고 했다. 하지만 여자는 혼자 걸어가고 있었으니 여자와 같이 걸어가던 사람은 귀신인 것.
괴담수집소.